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관심을 갖는 게 뭐냐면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는 거, 병이 고침받는 거 있잖아요. 참 여러분 안 아파 보면 몰라. 정말 아파 보면요 힘들어. 근데 이게 정말 아픈 사람이 병 고침받고 싶은 건 정말 누구나 소원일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흘러가는 시간에서 내가 내 병을 고쳐보려고 어떻게든지 노력하는 것 가지고 안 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면 이럴 때는 이제 뭐를 생각하면 돼? 뭐를 생각하면 돼? 그냥 막연히 그냥 말씀만 생각하면 돼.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 지금을 생각해야 돼. 지금을 생각해야 돼. 지금은 누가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가지고 있으니까 나의 흘러가는 시간에서 지금으로만 들어가면 하나님을 만나는 거야. 지금으로만 들어가면 그 시간에는 치유가 병이고 병은 치유였다는 거지. 이미 건강한 것은 병이 난 것이었고 병이 난 것은 건강한 것이었다. 빛은 어둠이고 어둠은 빛이었다. 저녁은 아침이고 아침은 저녁이다. 하늘은 땅이고 땅은 하늘이었다. 천국은 지옥이고 지옥은 천국이다. 다시 얘기할게요. 지옥에 갔는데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났어. 예수님이 거기 계셔. 그러면 여러분 지옥에 갈만해 안 해? 갈만하죠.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게 천국으로 바뀔 거니까. 예수님이 주인이니까. 천국과 지옥의 주인은 예수님이니까. 그렇죠? 그런데 지옥이라는 거를 사람들이 왜 무서워하느냐? 지옥에 가면 하나님이 없으니까. 누가 하나님이니까? 자기가 하나님이니까. 지옥에 가면 유일하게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그러니까 지옥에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왜 지옥에 갔는데 왜 이게 천국으로 안 바뀔까? <laughs> 자기가 자기의 시간을 다 살고 갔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서도 자기 시간을 거기서 지내야 되는 거야. 자기가 주인이잖아. 지금으로 안 들어갔잖아. 지금이라는 영적 시간에 안 들어갔다고요. 죽음이 곧 삶이요 삶이 죽음이라는 그 영적 세계, 지금만 존재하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 그냥 영으로 존재하는 그 시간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자기는 계속 흘러가는 시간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도 계속 흘러가는 시간에 자기가 주인인 거야.
그 영원한 지옥에서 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으나 죽어있으나 하나님이 나하고 지금 같이 있다면, 내가 그 지금이라는 하나님 안에 들어간다면 그건 은혜의 카이로스요, 구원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그러면 우리는 병이 있어서 지금 고민하고 있지만 이건 결국 어떻게 된 거야? 치료받아 있는 거지. 아닌데요. 계속 아프던데요. <laughs> 자, 제가 설교해드렸는데 설교를 잘 들으셨으면 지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내 시간을 내가 책임지면 이 병도 내가 책임져야 돼. 약을 먹든 주사를 맞든 내가 어떻게 스스로 주물르든 이렇게 내가 책임져야 돼. 그런데 주님께 맡기면, 주님 안에 들어가면 이 병은 병이 아닌 거지. 치유인 거지. 이미 건강인 거지. 그러면 누구를 생각하면 되겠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 되는 거야. 나의 건강했던 그 모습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 모습을, 임마누엘 하시는 그 모습을 생각하는 거야. 히브리서 3장 1절에 보면 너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 예수는 흘러가는 시간에 있는 거요, 지금 있는 거요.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거요. 지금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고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말씀이 육신이고 육신이 말씀이야. 알곡은 껍질이었고 껍질은 알곡이었던 거야. 껍질이 난지 내가 껍질인지 이도 모르고. 사랑은 아름다운 거지만 아름다운 건 아픈 거야. 아픈 거는 아름다운 거고 아름다운 건 사랑인 거야. 그래서 여러분, 사랑이라는 건 무조건 좋은 거다라고 생각해요. 사랑해. 야, 누구 둘 중에 하나 둘이 사랑해 하다가 한 명만 아파봐라. 그게 그런 말이 나오나? 눈물만 펑펑 나와. 눈물만. 그래서 세상의 가요에 이런 노래가 있어. 사랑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복음이요. 그게 복음이요. 우리는 사랑하면 사랑 이래. 그건 철없는 젊은 애들이나 하는 얘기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아프면, 진짜 사랑하는 자기가 아프면 눈물이 펑펑 나와. 눈물의 씨앗이야. 가슴이 메어지는 것 같은 거야. 아픔인 거야. 여러분, 이런 이 아픔을 내가 감당하려면 잠이 와, 안 와? 잠이 안 와. 우리를 수면 상태로 놓고 안식하게 하고 일은 누가 하고 싶어 하신다? 하나님이 하고 싶어 하신다. 나의 흘러가는 이 크로노스 시간에 카이로스라는 하나님의 정지된 시간이 들어오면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병이 지금 있지만 결국 나는 치유된 나를 바라보는 거죠. 건강한 나를 바라보는 거죠. 지금은 슬프고 아프고 괴롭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지금은 이렇게 괴로운 인생을 사는 것 같지만, 죽음과 같은 어둠을 걷는 것 같지만 어느 날 주님은 우리에게 빛으로 다가오신다고 하는, 그 건강으로 다가오신다고 하는 그 주님을 깨닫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어둠을 살고 있지만 그게 빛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왜? 지금이니까. 우리는 흘러가는 시간이지만 하나님은 흘러가는 시간이 없으니까. 하나님은 중지된 시간에 있으니까. 지금을 살고 계신 분이니까. 그러니 그 지금 안에 우리가 들어가면 우리 하나님과 나는 영원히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질병 있습니까? 고민하지 말길 바랍니다. 앞으로 늙어서 죽을 것 같습니까? 고민하지 말길 바랍니다. 주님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우리의 이 악함이 하나님의 선함이었고 하나님의 선함은 우리의 악함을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었다. 부자는 거지였고 거지는 부자였다. 그게 성경의 말씀이더라. 모든 것을 얻은 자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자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자는 모든 것을 얻는 자였더라. 있는 자는 없는 자이고 없는 자는 있는 자이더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더라. 시작은 끝이고 끝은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흘러가는 시간을 끝내고 중지된 그 시간, 지금이라는 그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내가 사나 죽으나 죽으나 사나 오직 나는 주님 안에 있는 자입니다. 지금 안에 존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를 위해 일해 주십시오. 우리 가정을 위해 일해 주십시오. 아버지의 뜻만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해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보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의 것이요 사랑 죽으나 사랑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이제 내가 떠나도 저 천국 가도 이제 내가 있어도 주 위에 있네. 우리 예수 찬송하며 나는 가는데 천국 천사 나팔 불다 나는 나오네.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의 것이요. 사랑 죽으나 사랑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영원한 그 지금에 들어가는 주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의 흘러가는 시간에서 중지된 그 시간으로 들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우리 가정을 건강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주의 영적 건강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금을 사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너를 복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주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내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교회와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